피리 부는 소년은 에두아르 마네가 그린 작품으로 프랑스 제2제국 시기의 군복을 입은 소년이 피리를 부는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단순하고 강렬한 색채와 평면적인 구도가 특징입니다. 1866년에 그려졌으며 마네는 이 작품을 통해 당시 프랑스의 군복과 음악 문화를 반영했습니다. 프랑스 제2제국 시기에 그려졌으며 일본 판화에서 영감을 받아 단순하고 평면적인 구도를 사용했습니다. 마네는 단순한 구도와 강렬한 색채로 소년의 존재감을 강조하고자 했습니다. 단순한 배경과 소년의 강렬한 색채가 어떻게 조화를 이루고 있나요? 군복을 입은 소년은 집단의 일원인 동시에 독립된 개인으로서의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소년의 표정과 자세에서 어떤 이야기를 느낄 수 있나요? 마네는 평면적인 구도를 사용하여 일본 판화의 영향을 반영했습니다. 평면적인 구도가 작품의 전체적인 느낌에 어떤 영향을 주나요? 에두아르 마네의 올랭피아는 단순한 배경과 강렬한 인물 표현이 특징입니다. 올랭피아와 피리 부는 소년을 비교하여 마네의 구도와 색채 사용 방식을 분석해보세요. 에두아르 마네의 풀밭 위의 점심 식사는 평면적인 구도와 강렬한 색채가 돋보이는 작품입니다. 풀밭 위의 점심 식사와 비교하여 마네의 인물 표현과 구도를 이해해보세요. 에드가 드가의 무대 위의 발레리나는 무대 위의 발레리나들의 자연스러운 자세와 평면적인 구도가 특징입니다. 드가의 작품과 비교하여 마네의 구도와 인물 표현 방식을 살펴보세요. 소년이 피리를 부는 모습을 보며 음악이 그림 속에서 어떻게 시각적으로 표현되는지 상상해보세요. 소리가 들리지 않지만 그의 자세와 표정에서 음악의 리듬과 멜로디를 느껴보세요. 일본 판화의 영향이 마네의 작품에 어떻게 나타나는지 생각해보세요. 작품의 평면적 구도와 색채 사용이 일본 판화의 어떤 요소를 반영하고 있는지 관찰해보세요. 소년의 군복이 당시 사회적, 역사적 맥락에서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탐구해보세요. 군복이 소년의 정체성과 작품의 분위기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생각해보세요. 이렇게 여러 단계를 통해 에두아르 마네의 피리 부는 소년을 감상하면 작품의 깊은 의미와 작가의 의도를 더 잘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